아빠 여기 왜 온 거야?
여기 공부하려고 왔어.
어, 자기야. 어,
여기는 바로 어? 너희가 수학이 약해서 수학을 공부할 수 있는 수학타워야.
그래. 어, 이거 너무 춥다.
여기 써있지? 이 타워는 수학타워이고요. 옛날에 공부했던 수학을 떠올려보면서 즐겁게 올라가 주세요가까진 좋았는데 말이죠.
응,
이렇게 오류가 자꾸 이런 창이 떠요. 이거는 여러분들 좀 이해해 주세요.
그러네.
이거 뜰 때마다 제가 끌게요. 아셨죠?
네.
자, 꺼! 자, 여기 보시면 수학타워라고 이렇게 딱, 어?
응,
여기 딱 있고, 그리고 여기
근데 엄마.
응.
뭐야? 뭐야? 옷을, 에? 뭐야?
우와, 예쁜 옷들 많다.
뭐야? 뚜맘, 그러고 보니까 너 옷이 바뀌었는데?
아, 그냥 나와.
왜?
옷이 좀 다 좀 춥더라고.
아, 그래?
아니야, 나 입을 거야.
따뜻한 옷이 하나도 없어.
입을 거야. 입을 거야.
어머, 나 어떡하지? <laughs>
아!
아유, 또 그 중에서도 또, 저, 저런 것도 골라 입은 거 보소.
왜? 아니, 그게 아니라 아무거나 올라갔는데, 야, 남자 옷은 없는데 어떡하지 이거?
그러니까 없다고 얘기했잖아.
난 이거 입을래.
굳이.
아, 나 어떡하니? 얘들아.
어떡해.
얘들아, 아빠야.
아, 진짜. 아니, 그럼 알겠, 아, 진짜.
얘들아. <laughs> 어,
아빠, 난 이거 입을래.
자기야, 알겠으니까.
어.
그럼 그, 그냥 무난한 거라도 좀.
나 어, 나 어떡하냐고.
야, 나 너랑
아,
무난한 게 있냐고.
똑같아졌어.
<laughs>
어, 그, 그게 그나마 무난하네.
야, 이거, 아니, 이거 밑에, 밑에 좀, 아니, 안 돼, 안 돼.
아, 그 여기 긴 바지, 긴 바지.
아, 안 될 것 같아.
긴 바지 있잖아. 일로 와, 빨리. 아, 제발, 채통 좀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지키라고.
아빠, 나 봐봐, 나 이걸로.
어, 그래, 예쁘네. <laughs> 정말 죄송합니다. 우리 뚜뚜, 뚜뚜패밀리 구독자 여러분, 죄송해요. <laughs> 수학타워에 이게 웬 말이야!
아니, <laughs> 진짜.
아니, 수학타워면 그냥 수학타워.
아, 나 진짜 좀 심했다.
아니, 다, 다 이런 거밖에 없어요.
자기야, 아, 장미 너무 화려하다.
자, 자, 사진 한번 찍고 가요.
얘들아, 빨리 나와.
자, 단체 사진.
아, 얘 나랑 또 똑같아. 다른 걸. 아, 얘를 왜 또 셋이 똑같아.
<laughs> 어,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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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그거 입고 나올게. 기다려봐. 자, 됐죠?
아, 그럼 나 하얀색 입을래.
어, 하, 하얀색으로 하자, 하얀색으로 하자.
아, 나도 하얀색 입을래.
아, 구찌로 해.
아니야, 나 이 핑크색 입을래, 그럼.
얘들아, 아, 왜 그래? 자, 하얀색, 하얀색 입고 사진 한번 찍어줘, 그러면.
아,
자, 하나, 둘, 셋, 찰칵. 좋아, 따라와 보세요. 자, 올라와 보세요. 자, 자, 여러분.
응?
첫 번째 문제 도착해서 여기, 여기가 수학 타워라는 걸 잊지 마세요.
뭔데?
아, 뭐 자꾸 걸지 오류가 뜨는 거야? 팔 더하기 칠 뭘까요?
십오.
오케이. 자, 자, 다음 이십 더하기 십오는
어, 뭐야? 아, 그냥 지나가구나.
뭐야? 삼십오.
아, 어려워. 나 저 사람 따라가자.
삼십오. 어렵대. 오, 삼십육 더하기 이십팔.
아, 아, 뭐야.
십사.
나 이런 거 못하는데.
육십사죠? 뭘 못해요?
회오리.
아, 여기 또 그 그냥 맵이야?
응.
회오리. 와! 어, 스프링 있어, 자기야.
이거 스프링 어떻게 쓰는 거야?
얻고 일 번 누르면 돼요.
왜 자꾸 이 오류가 뜨는 거야?
자, 얘들아, 어딨어, 너네?
뭐야?
우리 어, 어디야?
나 처음.
이렇게, 이렇게 가야 되나 봐요. 이렇게 뚜맘 하나 하나씩 이렇게 올라가.
응, 맞아.
맞아. 올라가 올라가.
나 죽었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체크포인트다. 나이스. 오, 체크포인트. 체크포인트 맞아? 어. 자, 빨리 와요. 두 번째 문제가 있어요. 의자 뭐지? 여기 앉을 수 있는 건가? 어, 앉을 수 있다. 아하하! 어, 편해. 어이구, 편해. 자, 풀어봐. 삼십육 더하기 삼십사. 뚜맘, 빨리 풀어.
이거 어떻게 풀지?
빨리 풀어!
어?
아!
뚜아 풀어. 뚜지 풀어.
칠십!
오케이. 자, 다음.
어떻게 이 사람이 빨리 못 풀어.
이건 사십팔이야!
어, 진짜? 오, 대단.
저 사람 아직도 못 풀었어, 어떻게?
사십일 더하기 십이.
오십삼.
오, 뚜지 잘한다. 수학. 나이스. 어, 두두두네.
나 두두도 못, 못하는데?
아우 두두두 아우 두두두 아우 두두두 아우 두두두 아우 두두두
아우 두두두 아우 두두두 아우
아, 떨어졌어.
아우 두두두
두두두
어떡해?
아우 두두두.
아우 두. 다시 와야지 뭐 어떻게. 두두두. 아, 아, 오류 좀.
아!
아, 제발 제작자님들 너무 싫어요. 어, 저 사람 떨어졌어.
아빠 중간에 올 때 조심해.
어, 뭐야?
사다리야.
깜짝이야. 놀랬잖아요. 다행이군. 다행이다. 자, 쭉쭉쭉. 사십사 빼기 십일은 삼십삼.
삼십삼.
가볼게요. 쭉쭉쭉. 아, 그리고 저 옷 바꿨는데 괜찮나요?
이십구. 괜찮아요.
네, 슉. 어짜. 어. 봐봐, 체크포인트 여기 있잖아. 어, 체크포인트가 있어서 글로 가면 안 돼요.
이게 맞춰서 가야 돼, 이렇게. 너무 떨어졌어.
음, 맞춰서 가야 돼요. 잘 오세요. 아!
어, 깜짝이야.
<laughs> 어우, 짜증나. 죽어야 되네. 어, 내 옷. 내 옷! 내 옷이 사라진다. 아, 여기 좀 어려운데요? 뚜지 건너갔나요?
네.
저 좀 기다려주실 수 있나요?
네.
네. 고맙습니다. 슉, 슉. 오케이, 체크포인트. 깜짝 퀴즈야. 제작자 나이는? 내가 당신의 나이를 어떻게 알아요?
어.
어, 열두 살? 뭐야? 이 맵을 만든 사람 열두 살밖에 안 됐대요. 어? 뚜지야.
음.
엄청 어리네? 너보다 세 살밖에 안 많은 거야. 그럼 뚜아뚜지도 만들 수 있는 거 아니야? 우리 열두 살 귀여운 동생이 만든 그런 맵이군요. 근데 열두 살, 열두 살 치고 되게 잘하네요. 영, 영, 짠, 짠, 짠.
빨리 가야 돼. 자,
네, 네.
아우, 맙소사.
아!
자, 그럼 다시 돌아가요.
Oh my god.
다시 돌아가서 일로 올라갈 수 있어요.
투명 사다리가 있네.
투명 사다리가 있었어요. 아, 오류 좀, 좀 제발. 근데 제작자가 열두 살이라니까 뭐라 하지도 못하겠어요. 자, 삼촌이, 삼촌이 그냥 잘 해볼게. 아! 잘 만들긴 하는데 너무 어렵게 만들었다. 응?
그게 말이야. 응.
<laughs> 언니 타워 만드는 거 어려워요? 우리도 만들고 싶은데 좀 가르쳐주세요.
가르쳐줄게요.
아! 아!
<laughs>
어, 체크포인트 왔다. 오! 야, 휴! 하하하하하하.
아빠 같이 가.
의자 좀, 아, 좀, 좀만 쉬, 쉬고 있을게요. 지금 뚜아와 뚜맘이 사라졌거든요? <laughs> 지금 극악의 난이도를 견디지 못하고 사라졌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 둘이 하고 있어요. 이 열두 살 우리 소녀가 만든 타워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좀 미흡한 점이 있더라도 여러분들 그냥 재밌게 즐겨주세요. 오, 그래도 위에 보면은 그래도 수학 타워라고 더하기, 곱하기 막 이런 게 나오긴 하네요. 오, 어? 거의 다 왔는데요?
그러게요. 우리 둘은 살아남는 건가?
자, 문제 오사삼사를 읽어보세요. 오천사백삼십사죠. 오천사백삼십사. <laughs> 문제 봐. 이거 언제 왔더지? 나 먼저 갈 거야.
힝.
어디야?
나 포기할까?
<laughs> 너무 어렵죠? 자, 아빠 한번 가볼게요.
그 사라지는 거 할 수 있는데 오류 때문에 잘 못하겠어.
응.
그래가지고 떨어져.
오천사백삼십사. 이건 오천사백삼십사죠? 자, 그 다음에, 어, 천이, 천이 네모 개면 오천. 자, 뚜지. 그러면 이걸 같이 풀어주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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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 왔다! 오른쪽이에요. 들어오세요. 자, 뚜지 이거 풀어주세요.
까꿍. 백이, 아니, 천이
천이 네모 개면 오천이래요. 네모 안에 들어갈 것은 오천 개면 천이 몇 개 들어있는 거죠?
다섯, 다섯 개, 다섯 개,
오천이, 네? 네? 오, 맞았어. 자, 구천삼백육십일을 숫자로 바꾸면 구천삼백육십일.
구천,
와, 두뇌 풀가동!
이거지?
오, 네?
뭐지?
모딩?
투명길인가?
모딩?
어머, 어머.
투명길이에요?
네. 냥, 냥.
너무 얇아.
뭐야? 어.
너무 얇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뭐예요?
거울? 아. 야.
<laughs> 뭐가 거울이라는 거야? 아! 죽어, 죽어, 죽어. 죽으면 다시 글로 가.
응.
오케이, 말이. 다섯 개.
나나.
아니, 열두 살짜리도 맵을 만드는데 왜 우린 못 만들죠?
이거 뭐지?
거울이래요. 거울. 아, 그래서 점프라는 거죠. 오케이. 자, 오케이. 자, 배우리. 오케이.
이건 투명이잖아.
자, 잘 가고 있어요, 그래도.
맞아요. 우리는 포기 안 해요.
당연하지. 우리는 최고의 뚜뚜 패밀리니까요. 체크포인트.
체크포인트.
추. 자, 뚜지야, 빨리 와.
알겠어.
다음, 천, 천이 다섯 개, 천이, 뭐야? 뭐야?
천이 오백.
천이 오천백은 백십일,
응? 오천백, 오천백칠십구.
오천, 아, 뭐야?
여기 한번 가보자.
그래. 어, 맞나, 맞나 보다.
아스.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천은 칠, 백은 이, 아! 천이 일곱 개, 백이 두 개, 십이 네 개, 일이 다섯 개, 칠천이백사십오 이거죠?
맞아요.
자, 이번엔 뚜아가 뚜지가 풀어봐. 아무도 알려주지 마!
천은 아홉 개고, 백은 여섯 개고,
네.
십은, 십은 아홉 개고, 일은 삼 개고.
십은 아홉 개고.
어떤 걸까요? 오, 뚜지 풀었어. 대박. 대박 사건. 서, 설마.
디디디디디디디. 아, 뭐.
슈? 뭐야?
어머, 대박.
자,
예.
아짜,
하지만 쉽죠.
아짜.
꽃이다. 어, 아닌가?
꽃이 아니고 더하기, 곱하기, 더하기, 곱하기.
<laughs> 꽃인 줄 알았어. 아니! 뭐지?
뭐야? <laughs> 왜 떨어졌어? 아! 나도 떨어짐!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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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이, 죽어, 죽어.
오, 사라지는 거다.
이거였어요.
아빠, 나 이제 오류가 멈췄어.
그래? 어, 뭐야 이거?
아빠도 오류 멈췄잖아.
아!
아빠, 나 포기할게.
<laughs> 왜? <laughs> 디로로 디로로로로로로리.
띠로로.
난 포기할 수 없어. 여러분, 저라도 좀 가볼게요. 중중중중 중중중중중중중 슉 슉. 이걸 왜 못 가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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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증나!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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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짜증난다. 굉장히 짜증나네요. 뭐야? 어머. 저 왜 여기서부터죠? 체크포인트가 사라졌어요. 제가 <laughs> 체크했던 체크포인트가. 왜 사라졌죠? 저 저기 위에까지 올라갔는데요? 네? 어떻게 된 거죠? 지금 저 말고 모두가 떠났다고요, 지금. 네? 저 말고 모두가 떠났다고요. 저 옷이나 구찌 옷이나 갈아입고 좀 마무리할게요, 여러분들. 자, 슝. 자, 여러분들 오늘 수학 타워를 해봤는데 우리 열두 살 귀여운 그 친구가 만든 맵이에요. 저는 맵을 만들고 싶어도 못 만드는데 아까 문제를 풀다가 제작자님의 나이를 알았거든요. 열두 살 친구가 만들었다고 해서 정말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저도 기회가 있으면 맵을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선보이고 싶네요. 아무튼 재밌게 잘했습니다, 제작자님. 자, 우리 수빈님. 자, 안녕!